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설마 내가 당할까? 절대 중개업소를 맹신마라. 신세 망친다. 오늘은 음, 부동산을 통해서 우리가 거래들을 좀 많이 하죠. 뭐 전세가 됐든 월세가 됐든 매매가 됐든. 근데 이제 부동산을 믿고 이제 거래를 했다가 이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좀 발생이 되죠. 물론 앞으로 이런 문제는 더 많이 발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너무 부동산 중개업소를 믿으면 큰일 난다는 사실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간단하게 기본을 먼저 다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계약이라는 거는 보증금 뭐 일억에 뭐 이 년 전세 계약 뭐 쭉 산다라는 얘기고요. 월세 계약이라는 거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오십만 원씩 이렇게 납부하는 거, 이걸 이제 우리는 월세 계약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계약이라는 거는 임대인하고 임차인 간의 계약이 체결되겠죠. 임대인을 달리 표현하면 집주인이라고 하고요. 또 전세권 등기를 한다라고 하면 집주인이 바로 전세권 설정자. 그래서 요 설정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집주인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는 임차인은 흔히 세입자라고 말하죠. 그리고 전세권 설정 등기할 때는 이 세입자라는 거는 전세권자란 말입니다. 전세권. 그래서 권리를 취득한다. 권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집주인과 세입자 간에 쌍방 간의 계약을 체결한다는 거죠. 밑에 보시면 전세 계약을 이렇게 체결하고 월세 계약서를 이렇게 체결하고 전세권 설정 계약서를 이렇게 체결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전세 월세를 가지고 이 부동산에서 이제 사기를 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은 어떻게 사기를 치냐라고 하면 먼저 세입자와의 관계죠. 먼저 세입자와의 계약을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수도권의 땡땡땡 오피스텔 칠백사 호다. 현재 공실이에요. 비어 있어요. 요 오피스텔의 집주인은 당연히 부동산에 내놨겠죠. 그래서 열쇠도 있고 비밀번호도 알고 있겠죠. 그래서 요 부동산은 세입자와 이렇게 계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칠백사 호를 가지고 전세금 팔천만 원에 전세 계약을 체결하죠. 그리고 계약서를 체결할 때 세입자하고 집주인이 체결해야 되는데 요 집주인 대신 이 대리로 부동산 업자가 대리로 계약을 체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세금 팔천만 원에 대한 계약금으로 오백만 원을 수령하겠죠. 그래서 오백만 원을 뭐 집주인 통장으로 입금을 한다든가 아니면 부동산에서 오백만 원을 받고 대신 받았다는 영수증을 발급해 주겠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이제 팔천만 원에 대해서 잔금을 합니다. 요때도 마찬가지로 어, 집주인은 지방에 있어가지고 바빠서 못 온다. 따라서 나한테 전부 다 위임을 했기 때문에 내가 잔금을 받겠다. 대리로 해가지고 부동산 업자가 집주인 행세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잔금을 받고 총 금액 전세금 팔천만 원에 대한 영수증을 집주인 대신 발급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세입자들은 이 영수증을 믿고 이 세입자들은 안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또 생각하겠죠. 설마 집주인은 내가 확인은 안 했지만은 설마 무슨 일이 있겠어? 그리고 여기는 부동산이야. 여기는 공인중개사가 운영하는 곳이야. 그리고 요 오피스텔 상가 일 층에 있는 부동산이잖아. 설마 이런 사람이 나를 사기치겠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원칙으로 보면 이제 세입자와 집주인이 계약해야 되죠. 근데 이처럼 부동산 중개업자가 위임장을 가지고 대리로 계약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전세금도 받고 또 잔금을 다 받고, 그리고 요 세입자한테 열쇠를 준다거나 아니면 비밀번호를 이렇게 알려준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사기를 치는 부동산은 집주인에게 이렇게 통보를 합니다. 수도권 땡땡땡 오피스텔 칠백사 호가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사십 월세 계약을 해서 나갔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실제적으로는 전세금 팔천만 원인데 월세 계약을 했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세입자가 직접 집주인한테 오백만 원을 입금을 시키는 겁니다. 그럼 세입자가 요 오백만 원 입금할 때는 전세금 팔천에 대한 계약금으로 입금인데 요 부동산은 요거를 계약금이 아니라 일시불 잔금으로 입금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한 달 월세 사십만 원을 선입금이니까 총 오백사십만 원을 집주인 통장으로 입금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가라로 만든 그 월세 계약서를 가지고 집주인한테 발송을 시켜준다는 얘기겠죠. 그럼 집주인 입장에서 보면 월세 계약서도 있고 선입금으로 사십만 원 입금이 됐고 전세 보증금 오백만 원 입금됐으니까 정상적인 계약으로 믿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집주인 입장에서는요. 그리고 매달 사십만 원씩 들어와요. 그러면 어떤 집주인이 여기에 문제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결국 이 사기치는 부동산 업자는 요 오피스텔 칠백사 호를 가지고 전세금 팔천만 원을 받았어요. 근데 집주인한테 넘긴 돈은 오백만 원입니다. 그럼 차액이 칠천오백만 원 되겠죠. 이렇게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돈을 중간에서 이제 삥땅을 치는 거죠. 이게 사기지 않습니까? 근데 요 한 채에 칠천오백만 원인데요. 만약에 요렇게 해가지고 열 채면 칠억 오천만 원 되고 백 채가 되면 칠십오억이 되는 겁니다. 어제 터진 안산에 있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한 백오십여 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피해 금액이 팔십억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런 형태로 해가지고 이게 부동산이 이렇게 사기를, 세입자들한테 사기를 쳤다는 얘기죠.
그 중요한 얘기는요, 앞으로 이런 일들이 더 많이 생긴다는 거, 요게 이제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물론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여러분들은, 아니 나는 뭐 나는 주택을 매수하는 입장, 아파트를 매수하는 입장이라서 나는 뭐 세입자로 들어갈 생각이 없다, 나랑은 관련이 없는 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일이에요. 또 최소한 여러분의 자녀분들, 또 여러분들의 조카분들, 그런 분들이 요런 일에 다 행여나 잘못되면 엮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대해서 자녀분들에 비해서 또 조카분들에 비한다면 좀 더 많이 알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럴 경우 여러분들이 요런 요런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이 세입자와 집주인들은 이런 사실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순진한 우리 세입자하고 또 우리 순진한 집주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먼저 세입자 입장이죠. 거주하는데 문제가 없더라. 음, 거주하는데 문제가 없다. 즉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열세 받았고 뭐 또 비밀번호 알고 이삿짐 들어왔고 본인은 살아가는데 이상이 없어요. 또 집주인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달에 월세가 꼬박꼬박 사십만 원씩 들어와요. 집주인 입장에서도 문제가 전혀 없어요. 오히려 야, 부동산 일 잘하네, 요렇게 이 사기치는 부동산을 오히려 칭찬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문제가 터져버리면, 즉 요런 행위를 많이 해가지고 뒤에 감당하지 못할 금액이 이제 되면 이제 문제가 터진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런 상태가 더 지나면 결국 문제가 터져버려요. 큰일 나는 거죠. 특히 세입자 입장에서는 더 큰일 나는 거예요. 결국 세입자의 돈을 갖고 이 부동산이 사기를 쳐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입자 입장에서는 아주 더 진짜 말 못할 고통이 다가오는 거죠. 요게 특정 지역에 대한 일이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전국의 일입니다. 뭐 울산도 마찬가지고 서울 도봉구도 마찬가지고 강북구도 마찬가지고 뭐 안산, 어제는 안산시에서 터졌지 않습니까? 이게 앞으로 가면 갈수록 지켜보세요. 이런 일이 더 많이 발생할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문제가 터지면 누구의 잘못이냐? 이 과실유무를 따져야겠죠. 당연히 누구의 잘못이냐라고 하면 부동산의 잘못이죠. 그 공인중개사가 잘못한 거 아닙니까? 사기치는 사람이 잘못된 거죠. 그러면 공인중개사한테 책임을 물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사기치는 놈들 치고 재산이 있는 경우가 있나요? 없죠. 그렇게 모은 돈 다 뭐 이상한 곳에 가서 쓰고 도박에 빠지고 거의 대부분이 다 탕진한 거예요. 털어도 먼지 안 나온 사람 없다 하는데 이런 사기꾼들을 아무리 털어도 돈이 안 떨어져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그렇다면 공인중개사가 개업을 할 때 공제증서, 즉 보증보험을 끊었지 않습니까? 뭐 그러니까 개인이니까 일억 한도. 그러면 요 일억에 대해서 청구를 하면 되겠지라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당한 사람은 백오십 명이라는 거죠.
그냥 요 부동산에 통해서 총 금액이 일억 한도라는 거죠. 즉 보증보험을 통해서 우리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금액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책임을 또 누가 져야 됩니까? 결국 이거는 공인중개사가 사기쳤으니까 공인중개사가 책임져야 되는데 공인중개사가 돈이 없으면 책임 없는 거고, 공제증서에 의한 보증보험료도 이거는 전체 일억이기 때문에 일억 가지고 백오십 명이 나눠 먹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돈은 뭐 거의 뭐 찾을 금액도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럼 누가 책임이냐? 누구 책임이겠요? 세입자 책임이죠. 요게 이제 무슨 얘기예요. 그래서 법률 명언 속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법이 보호하지 않는다. 즉 법률 위에 잠자는 사람은 법이 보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설마 설마 내한테 이런 일이 있겠어? 설마 설마 본인이 지키지도 않고 설마 설마 이렇게 생각한 사람은 뭐한다? 법이 결코 보호해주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즉 자신의 재산은 자신이 지켜야 된다는 얘기죠. 자신의 돈은 자신이 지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웃긴 거는요, 이 와중에 이제 꼼꼼한 세입자들도 있었겠죠. 꼼꼼한 세입자들은 요렇게 사기를 치려고 하는 부동산 업자들한테 이렇게 말을 했겠죠. 물론 이건 저의 추측이에요. 집주인이 계약할 때나 잔금할 때 한 번이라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집주인이 안 나왔기 때문에 돈은 집주인 통장으로 입금을 해야 되지 않나요? 위임장과 위임용 인감증명서가 있어야지 대리 계약이 아닌가요? 집주인과 한번 통화하고 싶어요. 그 집주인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집주인하고 직접 통화를 합니다. 죄송하지만요, 주민등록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현재 사시는 곳 주소 좀, 좀 알려주시겠어요? 왜냐하면요, 저희 소중한 돈이라서 좀 조심스럽고 또 죄송스러워요. 요렇게 말씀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깐깐하고 꼼꼼하게 세입자가 말을 하면 이런 세입자들에게는 정상계약서를 체결했다는 거예요. 참 기가 찰 노릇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좀 허술한 사람들한테는 사기를 그냥 쳐버리고 꼼꼼하고 깐깐한 사람한테는 정상적으로 집주인 나오라 해가지고 정상계약을 체결했다는 거예요. 기가 찬 노릇이죠. 그렇다면 이처럼 전세 월세를 가지고 사기치는 것을 방지하는 방법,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째를 보면 모든 계약은 집주인과 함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계약서 쓸 때 나와주시든가, 계약서 쓸 때 못 나와주신, 못 나와주신다면 최소한 뭐 할 때? 잔금할 때라도 꼭 나와주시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럴 경우에 못 나왔다라고 할 경우에는 뭐 대리위임장하고 대리위임을 한다는 인감증명서 이렇게 발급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본다면 집주인의 신분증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세 번째로 본다면 집주인의 신분증하고 요 등기부등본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세 가지 사항은 뭐다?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이제 그 다음 게 중요하죠. 네 번째로 보면 최소한 잔금은 일반적으로 계약금보다 우리가 잔금 금액이 더 훨씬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잔금은 집주인이 못 나왔을 경우에는 집주인 이름으로 돼 있는 통장으로 입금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부동산 업자가 집주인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최소한 잔금은 집주인 이름으로 돼 있는 통장으로 입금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본다면 부동산 중개업소를 여러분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물론 전국에 있는 그 수많은 공인중개사들이 다 나쁘다는 말은 결코 아니죠. 분명히 좋으신 분들이 월등하게 더 많이 계시죠. 계시기는. 근데 몇 사람 의해서 이런 일들이 터지니까 문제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은 여러분이 꼭 지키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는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부동산에 관련된 지식과 지혜를 넓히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